자, 오늘은 엔에프티, 엔에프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되게 생소하고 어려운 말인데요. 이게 참 어려워요. 어, non fungible, 대체 가능하다는 게 fungible인데 non fungible이니까 대체 불가능한, 그러니까 유일한, 유일무이하다라는 거고, 어, T는 토큰이라는 겁니다. 이 토큰은 옛날에 우리 버스 탈 때, 지금은 아니지만 카드로 내지만 예전에 그 동전보다 조그만 그 토큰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이제 뭐 버스 탈 때 내고 이렇게 했었는데, 어떤 토큰이라는 거는 체인 같은 어떤 가상화폐 코인 시장에서 어떤 물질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파일이나 문서나 물건이 아, 되겠죠. 그런데 이게 대체 가능하다, fungible하다 그러면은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하고 또 내 친구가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하고 교환이 가능하겠죠. 그런데 non-fungible이니까 대체 불가능하다, 이렇게 대체 불가능. 자, 그러면 요즘에 엔에프티가 핫한 트렌드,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 엔에프티가 앞으로 우리 실물 세상에서 메타버스라는 디지털 세상으로 옮겨가고 있잖아요. 예, 메타버스로 옮겨가고 있는데, 이 메타버스는 가상의 세계죠. 이 가상의 세계, 이 가상의 세계에서 어, 실물 자산에는 부동산이나 자동차라든가 내 휴대폰 같은 경우는 등기부등본 같은 게 있어서 내가 소유권을 주장할 수가 있지만, 디지털이라는 것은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무한 복제가 가능하다, 이런 특징이 있는데, 이런 디지털로 만들어진 메타버스 시장에서, 메타버스 세상에서 자기의 소유권을 주장하기 위해서 어떤 형태가 필요한데, 이게 바로 엔에프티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일 세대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비트코인이 있고, 그래서 일 세대 블록체인은 가상화폐로서 비트코인을 얘기하고, 이 세대 블록체인은 smart contract, 블록체인이라는 것 자체가 분산 원장이죠. 분산 원장 기능. 그래가지고 어, 거래를 할 때 A와 B가 거래를 할 때 어, smart contract를 이용하고, A와 B가 거래한 그 내용이 B와 C에 들어갈 때 그게 담기고, A, B, C가 거래한 게 또 C와 D가 거래한 거에 담겨가지고 원본을 위변조할 수 없게 만드는 이런 분산 원장의 기술이 블록체인이잖아요. 이런 블록체인의 기술로 이더리움이 있는데, 이런 이 이더리움을 가지고 어, smart contract, 스마트 계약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오픈시라고 하는 이 사이트가 있는데 이게 엔에프티 marketplace, 엔에프티를 사고 파는 데예요. 오픈시에다가 내가 만들고자 하는 디지털 자산, 예를 들어 파일이 될 수도 있고 그림, 영상, 게임, 아이템 이런 것들을 여기다 올리는 걸 갖다가 minting 한다 그래요. Minting. Minting이라는 건 그러니까 내가 유일하게 가상세계에서 가지고 있는 이 디지털 자산, 내가 예를 들어서 고양이 그림을 하나 그린 거예요. 그냥 제이피지 파일로 하나 그린 거야. 이 그림을 엔에프티화 하는 거예요. 오픈시에 가서 minting 해가지고. 그러면 그게 그 minting하고 나면 엔에프티에는 나의 이 소유자, 그 다음에 언제 만들어졌는지 등등이 있고 이거를 사고 팔 수가 있어요. 그러면 누구에게 양도가 되었는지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블록체인에 모두 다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은 얼마인지, 소유자는 얼마인지, 누구에게 양도되어 있는지를 표시하는 어떤 고유의 인식값을 가지고 있는 코드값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엔에프티다. 아, 이 가상세계에서 소유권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엔에프티가 있어야만이 소유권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모나리자는 프랑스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에 가야만이 어, 원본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 모나리자 그림을 출력해 가지고 이걸 디지털로 만들어서 엔에프티를 등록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저작권에 대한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엔에프티는 어, 소유권을 정확히 갖고 있는 사람이 엔에프티화해야 이게 이제 의미가 있는데, 이런 게 아직까지는 좀 어, 문제가 있고 아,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엔에프티가 앞으로 떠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메타버스 가상세계의 소유권을 주장하기 위해서 엔에프티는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이런 엔에프티를 통해서 만들어진 거래가 된 게 뭐냐면, 첫 번째 가장 큰 거는 비플이라는 어, 디지털 작가가 만든 에브리데이라는 그 오천 일 동안 자기가 만든 그 디지털 자산 그림을 오천 개를 모아놓은 거예요. 이게 에브리데이가 경매시장, 크리스티 경매에서 칠백팔십오억 원인가에 팔렸고, 일론 머스크의 여자친구라고 알려져 있는 캐나다의 가수 그라임스가 만든 이 War Nymph, 약간 좀 요정 같은 그림인데 요게 육십오억인가에 팔렸고, 엔비에이의 탑샷이라고 해서 유명한 농구 선수가 볼을 넣는 이런 장면들을 모아가지고 만든 엔비에이 탑샷이라는 것도 엄청나게 잘 나가고 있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트위터의 잭 도시라는 씨이오가 자기가 처음으로 트윗한 그 영상 이미지, 이미지를 엔에프티화 시킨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올리면 처음에는 올린 사람은 그냥 뭐 올렸겠지만 이것이 이제 희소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희소하다는 건 가격이 올라가는 거겠죠. 그래서 가격이 삼십이억까지도 올려서 사고 팔고 있다. 이런 어, 것들이 점점점 늘어난다는 거예요. 또 이 메타버스 시장을 눈독 들이고 있는 데가 어디냐면 명품 시장이죠. 버버리라든지 뭐 명품 시계라든지 옷이라든지 루이비통이라든지 이런 명품을 만약에 사게 되면 이 진짜 명품에다가 엔에프티를 부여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뭐 제페토라든가 뭐 어떤 이런 메타버스에 들어가서 실제 그 루이비통과 똑같은 것을 소유권을 가상세계에서 자랑하고 소유권을 주장할 수도 있고 또 거기서 팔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디지털 시장으로 가는 것이 트렌드라면 앞으로 이 엔에프티를 통해서 디지털 세상에서 자기의 소유권을 주장하는 거는 앞으로 큰 흐름이 될 거다. 이 블록체인을 먼저 이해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엔에프티 자체가 블록체인의 하나인 이더리움 기반, 물론 요즘에는 다른 걸로도 만들어지고는 있지만 이더리움이라는 이 블록체인이 가장 많이 쓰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이 이더리움이 좋아서 쓰는 것보다는 이 엔에프티를 만드는데 확장성이 큰 이 이더리움이 오히려 가격이 올라가고 확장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블록체인 하에서 smart contract, 스마트 거래되는 이 기술이 어디에 쓰이는 거냐? 메타버스라는 시장에서 사용이 되는 거죠. 자기의 소유권을 주장해야 되니까 그 사이에 뭐가 이용이 되느냐? 엔에프티가 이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 가상세계로 들어갈 때 자기의 소유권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엔에프티를 거쳐야 되는데, 엔에프티를 가지고 벌써 투자하기 시작했고 엔에프티를 거래하는 회사들의 엄청나게 많은 돈들이 지금 들어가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어, 그만큼 새로운 트렌드고 앞으로 큰 영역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